안녕하세요, 루세트입니다. 오늘은 진화 엘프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최근 제이씨지에서 리그제 프로가 우승할 때 엘프를 사용하면서 랭크에서도 사용률이 부쩍 올라간 덱입니다. 초반에 이제 일 코스트 셀, 일 코스트하고 셀비어 펜서나 아네모네 타이거로 명치 압박을 해주다가 어, 느와리스 샤이닝 발키리 이쪽으로 끝내던가, 게임이 길어지면은 이제 카스텔, 스펠 하고 이제 아리아 콤보로 끝을 내거나 앨리스로 이제 진화 칠 포인트를 쌓아가지고 명치 압박을 해주던가, 이렇게 생각보다 초중 후반 다 강력한 덱인데, 이게 아무래도 드로우가 좀 모자란 덱이다 보니까 그만큼 난이도가 좀 많이 어려운 편인데요. 한번 제 플레이 보면서 제가 교사가 될지 반면교사가 될지 한번 보러 가시죠. 첫 번째 매치는 로얄 매치업이고요. 뭐 대회 같은 데서는 안 나오지만 랭크에서는 종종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필드 싸움에 강한 로얄이 또 가끔은 무섭기는 하죠. 일단은 멀리건은 일 코스트 제외하고는 다 갈았고요. 어, 아쿠아 요정 시작하면서 느와리스까지 그냥 평범하게 가면 될 것 같고, 지금은 어, 이 턴에 뭔가 아네모네 타이거나 셀비아 펜서가 없으면은 그냥 아리아 내면서 아리아 내고 삼 턴에 뭐 플루메리아 플러스 요정 하나로 정리하고 이러면 될 것 같거든요.
正されよ。
일단은 아리아 내고 턴 좀 할게요.
声を吐息を。
이러고 이제 다음 턴에 요 세 장 플레이를 하면은 뭐 필드도 어느 정도 치울 수 있으니까, 쾌진격 같은 거를 맞아도 지금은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플레이를 했거든요. 다음 턴에 어쨌건 느와리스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까. 그러면 요 요정으로 밀고, 요걸로 밀고,
良き道を。
플루메리아 카논 플레이하고
芽生えた思いを力に。
정리를 하고, 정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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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리. 어, 정리를 하고 갈게요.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느와리스를 여섯 장을 바를 수가 있겠죠.
魅惑をあなたに。
그러면은 템포, 딜 템포를 조금 세게 갈 수가 있어서, 이거는 그냥 요, 요 필드 하나 버리고, 음, 요 필드 하나 버리고
黒き過信で
요정 두 장을 내두도록 할게요. 어쨌건 핸드를 소모해 놔야지 뭐 다음 턴 느와리스를 쓴다든지
あだなる種は枯れる。
인맥을 쓴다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.
森は
명치 압박 해주면은 지금 칠 필드도 충분히 강하죠. 맥시멈 제너럴 같은 카드가 나와도 여기에 번 데미지를 피할 수는 없기 때문에
夕焼けを思い出に。
일단은 황혼의 지도자의 뭐 연계 채우고 나올 수는 없겠네요. 해진격 빗나갔고 요 정도면은 뭐 충분히 할만하죠.
教え根深く。
음, 이러면은 인맥을 쓰고 인맥으로 이득을 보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.
情 報は葉脈のごとく。
인맥을 쓰고
隙あり。
약한 애 버리고
諦めない。
한 장 더 버리고
私はあなた。
요정 쓰고 요정 쓰고
何して遊ぶの？
하면 레네가 나오겠죠.
丹田、
요 레네로 이제 진화시켜 주어서 명치 압박 겸 진화 겸 정리까지 다 할 수 있고요.
僕の思いを受け取って。地の葉脈。
샤이닝 발키리도 나왔고 다음 턴에 샤이닝 발키리까지 갈 수 있으면은 이제 명치가 오픈이 돼 있으면은 거의 끝났죠, 게임이.
森は
이제 스택도 꽤 오에 팔까지 꽤 잘 쌓아놨기 때문에 오렐리아가 나와도 어쨌건 다음 턴에 뭐 필드 압박은 충분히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명치가 보호된 게 아니라서
気分華やぐ装いですね。じゃダメだ。
필드는 보호될지 몰라도 명치가 그렇게
気分華 やぐ装い ですね。
멀쩡하진 않기 때문에 아우, 오렐리아가 맞네요.
おいとまオーバー。虚しい。
지금 이제 사 데미지만 넣어주면 되긴 하는데 음... 요정 하나 받고
富、財。
느와리스로 가야 될지 앨리스 여기에 탐린이 먹히지를 않아서 그러면은 이, 삼, 사, 오, 육 하면 되겠네요. 누아리스로 하나 끊고 플루메리아로 하나 끊고 탐린 나가주면 될 것 같습니다.
黒き過信で枯れ果てよ。
누아리스로 진화해서
歌わせてくれた。
삼 만들어주고 플루메리아 나가서
過保護じゃないよ。香りの力。
진화, 자동 진화하고 잡고 잡고 탐린
いい香りでしょ。油断しました。油断しました。
이렇게 길각을 보면 되겠습니다.
思ったよりは 余裕
다음 경기 보도록 할게요.
두 번째 매치업 또 로아, 로얄 매치업인데, 음,
今日も笑顔でまろやかに。
일단은 일 코스트 있으면 좋지만 카스텔은 조금 아껴주는 편이 좋아서 카스텔은 좀 배제를 하고, 더군다나 후공이기 때문에 지금은 음, 카스텔보다는 다른 일 코를 더 찾고 싶고요. 느아리스는 웬만하면 들고 가주도록 합시다. 아쿠아 요정 좋네요. 이게 선공일 때하고 후공일 때하고 약간 일 코 내는 느낌이 달라서 선공일 때는 일 코를 내면은 웬만하면 잡히지 않는데 후공일 때는 이제 웬만하면 잡히는 경우가 많아서 음, 잡혀도 조금 문제 없는 친구들로 내주는 게 좋겠죠. 카논이라던가 아쿠아 요정이라던가 뭔가 핸드 수복이 가능한 그런 친구들을 조금 써주는 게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, 여기서 미카엘이 나왔으면은 뭐 아리아 나가면서 요정 하나 챙겨도 괜찮을 것 같고요.
遥けき声を、命の吐息を。
어차피 지금 느아리스 플랜으로 갈 거기 때문에 아리아 플랜으로 가기에는 좀 시간이 많이 남아서 음, 다음 턴 생각하면은,
タカがじゃないよ。香りの 力。
그리고 요거는 쓰도록 할게요. 이게 은근히 그
ええ
핸드로 돌아오는 능력이 좀 쓸 데가 없을 때가 좀 많아서 생각보다, 특히나 느아리스 발린 요정이 막 잡고 핸드로 돌아오가고 이러면 조금 손해인 경우가 꽤나 있어서 다음 턴에 느아리스 요정 요정 가면 될 것 같고,
千年魔の 実力お任せを。黒き写真で風を
느아리스 하고
みんなの思い。
싹 잡고
香りでしょ。
요정 요정 나갈 수 있겠죠.
森は生きるの。何して遊ぶの？おっと、ありゃりゃ。
일단 이렇게 해주면은 이런 요정의 학습이나 이런 것도 스택이 잘 쌓일 수가 있어서,
誰かの希望に。
일단은 여기서는 오렐리아가 아직 못 나오는 스택이라서 괜찮은 것 같고요. 여기서 오렐리아가 못 나오죠. 연계가 안 되기 때문에. 고블린, 고블린, 리라라. 리라라가 뭐 쉴드를
根深く。
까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음, 괜찮다고 생각하고, 일단은 레네 나가서 요거 치우면서 가도록 할게요.
鍛錬、新鉄、思いを届け。溢れてる。
웬만하면 생레네가 그렇게 뭐 좋은 플레이는 아닌데
僕の思いを 受け取ってやるよ。
지금은 뭐 나와줘서 오히려 thank you다라는 느낌이고, 어, 이거는 뭐 고블린 다 치울 필요 솔직히 없는데
森は息づく。力及ばず。ねえ、何して遊ぶの？
요정이 하나 나왔으니까
ええ
이렇게 하고, 지금 몇이죠? 칠.
ー。ねえ、何して遊ぶの？ええ
진화해서 힐하면 또 그것도 그것 나름 골치 아파서 그냥 정리하고, 진화가 사니까 플루메리아 공짜 진화는 뭐 필요 없겠죠.
ー。守りの力。
레네까지 챙겨오도록 합시다.
新鉄、思いを届け。ありゃりゃ。
이게 자리가 안 되면은 레네를 챙겨올 수가 없어가지고,
華麗に。
이게 만약에 다 정리를 당하더라도 요정의 학습 플러스 탑레인 하면은 웬만하면 끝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플레이를 했고요.
ありゃりゃ。頑張ったね。
그래서 대참모의 힐을 해도 어쨌건 끝낼 수 있는 각은 있어서.
これにて兵站最強化。値千金。
사, 오, 육이죠. 그러면 요거, 요거에 레네 진화 해고 하고 요거 요거 하면 되, 되니까 카스텔
頑張るね、お姉さん。
레네 해서
新鉄、思いを届け。
진화하고 요거 딱 잡아주면 되겠죠.
戦わせてくれた。僕の思いを受け取って。うん、やるよ。
잡고
私のせいだ。すべて背負います。
탑린 요정의 학습
とんだ浪費だ。
하면은 깔끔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. 다음 게임 보도록 할게요. 마지막 매치업은 드래곤 매치업인데 일단은 뭐 카논 제외하고는 다 갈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누아리스가 나왔네요. 누아리스 프렌드로 가면은 웬만하면은 좀 공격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 턴까지 요정 수급만 열심히 해두는 걸로. 일단은 먼저 카논 설치하고 음, 카논 플루메리아 혹은 자연의 조련사 플루메리아 이쪽으로 가도록 할게요. 어차피 카논이 다 정리 안 당하니까 카논 플루메리아로 하고 다음 턴에 뭐 자연의 조련사 정도 꺼내놓고 그 다음 턴 누아리스로 가면은 깔끔할 것 같습니다.
踏んで荒らして取り
일단은 도개까지 나왔고,
頑張ったね。
음, 핸드가 그렇게 썩 좋진 않네요.
これっぽっち？どうかな。
여기까지 낼게요. 음, 내, 두는 게 조금 더 어그로 분산이 쉬워서. 일단은 앨리스 두 장 잡힌 거는 <laughs> 어, 썩 좋은 상황은 아닌데 기분이. 일단은 어쨌건 다음 턴에 카논 죽이면서 누아리스 요정 네 장 버프 발리면은 그래도 좀 유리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, 상대가 이 도개가 어디 쪽으로 올지 조금 가늠이 안 되네요.
踏んで 荒らして取り放題。急に果実の彩りを。
아마 제일 가능성 있는 건 요정 쪽으로 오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, 네.
いったと。
이러면은 샤이닝 발키리 쪽으로 가는 게 훨씬 좋겠네요. 샤이닝 발키리 가고 그 다음 턴에 누아리스 가고.
木漏 れ日 は光、 我は羽ばたく。みんなの思い。
이게 요정도 지금 질주가 발리기 때문에
森に差すは未来の光。何して遊ぶの？
요 친구만 교환해주고
お世話するね。させはしない。
명치로 가고,
隙あり。
그 다음 턴에 누아리스 플러스 알파 플레이 해주고, 누아리스의 요정 다 내주면은 레네까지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다음 턴에 뭐 앨리스 플러스 다른 카드 레네 이렇게 하면서 진화 스택 쌓아줄 수 있고, 있겠고요. 여기서 이제 드라젤이 좀 무섭기는 한데 도개, 아까 아저볼트 쓰면서 도개를 가져온 거니까 음, 안테마리아.
世界を殻は
근데 뭐 안테마리아 자체는 지금 당장에 명치를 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그냥 뭐
噛み砕けばみん な餌。
한 장 정리 정도다 라고 생각하면은 편할 것 같고요. 어차피 여기 치는 거 아니면은 지금 정리 안 하면은 정리를 안 할 수도 있나요? 안 할 수도 있겠네요, 생각해보면은.
輝きはまだ。
그치만 그러지는 못했고 <clears throat> 일단은 누아리스
黒き過信で枯れ果てる。
이거까지 칠 걸 그랬네요. 음, 아쉽긴 한데 뭐 이미 플레이한 거 <laughs>
あだなる種は枯れる末。
넘어가도록 합시다. 확실히 좀 아쉽네요, 플레이가. 제가 못한 거기 때문에. 음...
月槍。種にも劣る。
이렇게 정리하고
休めました。何して遊ぶの？何して遊ぶの？
요렇게만 하고 넘어갈게요. 요거까지도 이 데미일 수 있었는데 사라져버린 이 데미지 좀 슬프네요. <laughs> 요거 딱 죽으면은 이제 십이기 때문에 다음 턴에 요정의 학습 보면서 뭐 앨리스로 들어보던가 하면 될 것 같고, 뭐 어쨌거나 상대도 지금 어그로 무브를 하기는 쉬운 상태는 아니어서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이게 십 피피가 되면은 조금 얘기가 달라져가지고 다음 턴부터는 조금 힘들 수도 있겠네요.
で荒らして取り 放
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얼마나 잘 정리하냐가 문제기는 한데 빡세네요. 빡세요.
ママ、ドラゴンさん、一緒に。
그치만 우리에게는 느와리스가 발린 요정이 있다. 일단은 요정의 학습으로 삼 공격력짜리 하나 채워주고 그 다음 턴 아리아 달리면 되겠는데요. 이러면은 요거 써주고
何して遊ぶの？何して遊ぶの？
내주고
どうかよかった。鍛錬、新鉄、思いを届
지금 사, 오, 육, 칠 카스텔만 나오면 되니까 한번 해볼 만한 도박이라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.
鍛錬、新鉄、思いを 届け。
그렇기 때문에 하겠습니다.
歌わせてくれた。
어쨌거나 지금 드로우도 있고 앨리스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할 법한 생각이어서 요정학습 두 장 있고 진화 포인트 회복만 하면 되기 때문에
果てなき翼、断罪の刃。竜の剣よ、今ここに。
이러고 드라젤이면 조금 뭐 골치가 아프긴 하겠다만
世界を殻は邪魔。
안테 말이야. 강하네요. 계속해서
そんな
십일이면은 뚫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요거 쓰고
何して遊ぶの？
오 카스텔 버프가 안 발리긴 하는데 잠깐 봐야겠네요. 이걸로 잡고 삼, 육, 팔, 삼, 육, 구, 십일 딱 될 것 같은데 이, 사, 삼, 사, 오, 육 잡고
翼ある限り。
아리아 내고 요정 하나 가져오죠.
声を命
요정 하나 내주고
何して遊ぶの？
요정의 역습 써주고,
鍛錬、新鉄、思いを届け。何して遊ぶの？
그리고 푸르름의 현현, 진화,
みんなの思い。
올명치 치면은 킬각인 것 같습니다.
月は
이렇게 음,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마무리 멀리건하고 설명 해드리도록 할게요. 어떻게 잘 보셨냐, 보셨나요? 어, 교사였는지 반면교사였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영상을 찍는데 오래 걸렸다는 거 정도만 <laughs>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뭐 기본적으로는 일 코스트 내고 이 코스트로 돌리면서 플레이하는 게 기본적이고, 음, 아까 마지막 경기 보셨다시피 뭐 아리아로도 끝낼 수 있고, 그냥 느와리스 샤이닝 발키리 플랜으로도 끝낼 수 있고, 어, 뭐 카벙클까지 가서 이제 팔 턴에 카스테라하고 같이 끝내주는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플랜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핸드가 말린 상황이 아니라면은 조금 워낙 할 플레이라던가 조금 킬각 보는 플랜이 많아가지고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, 엘프를 좋아하신다면은 한 번쯤은 해보셔도 지금 꽤나 대회에서도 우승을 많이 하고 있고 티어권에서도 꽤 많이 상승을 해서 지금 랭킹전에도 많이 보이기 때문에 어, 엘프 한 번쯤은 경험도 해보시고 상대도 해보시는 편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멀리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일 코스트 플랜, 일 코스트 가져가 주시는 게 좋고, 일 코스트가 있다면은 셀비어 패선 아네모네 타이거까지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후공이면은 이제 저는 누아리스까지 챙기는 편입니다. 음. 여기까지, 어, 덱에 대한 설명과 멀리건 다 해드린 것 같고, 아, 오래 걸리긴 했네요. <laughs> 오래 걸리긴 했는데, 어, 재밌었고, 어떻게 경기 잘 보셨으면, 게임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루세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